나를 위한 응원. 좋은 메시지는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끊임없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힘이 나는 말도 있고 힘이 빠지는 말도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메시지가 나오는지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부정적인 말이 습관적으로 떠오르나요? 아니면 스스로를 응원하는 말이 자주 나오나요? 다른 사람이 기운을 꺾는 말을 할 때 그 말에 맞장구 치지 말고 참나의 필터로 걸러내며 자신에게 희망과 자신감을 주는 메시지를 전하세요. 당신을 가장 믿고 격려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